네, 오늘 10월 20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앉아서 음식을 먹고 있을 때 눈을 들어 바라보니 이스마엘 상인들이 길르앗에서 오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낙타에는 향신료와 향유와 몰약이 가득 실려 있었습니다. 이스마엘 상인들은 그것들을 싣고 이집트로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유다가 그 형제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우리 동생을 죽이고 그 피를 숨긴다고 얻는 것이 뭐가 있겠느냐. 자, 그에게 손대지 말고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아버리자. 어쨌든 그는 우리와 살과 피를 나눈 형제가 아니냐. 그러자 다른 형제들도 말을 들었습니다. 미디안의 상인들이 지나갈 때 형들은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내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은 20개를 받고 팔아버렸습니다. 그 이스마엘 사람들이 요셉을 이집트로 데려갔습니다. 르우벤이 구덩이에 돌아와 보니 요셉이 없었습니다. 르우벤은 자기 옷을 찢었습니다. 르우벤은 자기 동생들에게 돌아와서 말했습니다. 아이가 없어졌다. 이제 내가 어디로 가야 한단 말이냐. 그들은 염소 새끼를 잡아 죽여 요셉의 옷을 가져다가 그 피를 묻혔습니다. 형들은 요셉의 옷을 아버지에게 갖고 가서 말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발견했습니다. 이것이 아버지 아들의 옷인지 살펴보십시오. 야곱이 그 옷을 알아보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내 아들의 옷이다. 맹수가 그를 잡아먹었구나. 요셉이 틀림없이 갈기갈기 찢겼겠구나. 야곱이 자기 옷을 찢고 베옷을 입고 여러 날 동안 그 아들을 위해 슬피 울었습니다. 그의 아들, 딸들이 다 와서 그를 위로하려고 했지만 그는 위로받기를 거절하며 말했습니다. 아니다. 내가 슬피 울며 내 아들을 만나러 음부로 내려갈 것이다. 그는 자기 아들을 위해 슬피 울었습니다. 한편 미디안 사람들은 이집트에서 요셉을 바로의 신하인 경호대장 보디발에게 팔았습니다. 아멘. 자, 여러분, 요셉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제대로 시작이 되는데요. 그동안 제가 바빠가지고 이 영상을 많이 못 올렸어요. 제가 시험 기간이라 여러분들에게 양해를 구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요셉의 이야기를 보면 요셉은 태어날 때부터 심상치가 않았습니다. 형들의 시기와 질투, 미움을 받으면서 그렇게 자라왔단 말이에요. 그 결과 오늘 본문에 와서 어떻게 됐죠? 이스마엘 상인들이 이제 찾아와서 그들에게 요셉이 팔려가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는데, 엄청 불행한 게 뭐냐면 아버지에게 거짓말을 치면서 자신의 동생이었던 요셉을 팔아버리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불행하고 굉장히 안타까운 사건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기에는 엄청난 놀라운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요셉을 그 이집트, 애굽이라는 땅에 이제 팔려가게 되었지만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를 통해서 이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시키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담겨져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해야 돼요. 결과적으로 이 창세기 50장까지 가서 결과적으로 보면 이제 흉년이 왔을 때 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애굽 땅에 들어가게 되는 장면을 보지 않습니까? 그 애굽 땅에 들어가면서 엄청난 곡식을 얻게 되기도 하고 삶의 어떤 안락함을 지켜주게 되는 그런 구원의 손길을 얻게 되는 그런 장면을 보게 되는데요. 여기에 시작이 불행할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보았지 않습니까? 우리 인생도 똑같다, 이 말을 저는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의 인생 앞에 마냥 행복하고 마냥 평안할 수만은 없겠죠. 자, 그러나 불행이 찾아오고 고난 그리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찾아온다고 할지라도 그 가운데 하나님은 그 상황을 통해서 당신의 역사를 그려가고 계신다라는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당장 눈에 보기에는 힘들 수 있어요. 당장 눈에 보기에는 짜증나고 왜 내가 이 길을 걸어가야 하는지에 대한 의문을 가지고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엄청난 큰 그림을, 빅피처를 갖고 계시다라는 사실, 그것을 기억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걸어가는 모습들을 요셉의 말씀을, 요셉의 이야기, 이 스토리를 통해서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역사의 시작이, 하나님 나라 역사의 시작이 불행일 수 있어요. 그러나 불행을 역전시키시고 돌파시키시는 그 하나님의 귀한 섭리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혹시 여러분들 중에 어려움 가운데 있거나 힘든 그런 상황 속에 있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 믿는데요. 그 가운데 하나님이 그 불행을 선으로 바꾸신다라는 그 믿음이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도록 만들어준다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항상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당신의 거룩한 뜻을 바라볼 믿음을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그 믿음으로 우리의 삶이 온전히 세워지길 원합니다. 또 오늘 하루 그렇게 살아가길 원합니다. 결단한 그 결단 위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 은혜로 삶을 온전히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